다정하게 서로 바라보시면서 눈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그 인도한 어떤 이 과정, 그 여정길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죠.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출애굽을 하였고 그 역사하심을 따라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곳 한 곳을 지나온 그 여정, 그 노정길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계시되어 있다. 모세는 또 이것을 받아서 기록하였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이 애굽의 이 사백삼십 년간의 어떤 이 시간을 이 거의 노예 상태로 이 묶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 놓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해서 이들을 끌어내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내시는 것은 여러분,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끌어내신다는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이 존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 하나님의 백성은 애굽에서 애굽의 법을 따라서 애굽의 신들을 섬기며 살아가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끌어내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아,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 이 사람들은 그냥 애굽의 법과 애굽의 신을 섬기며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예비하심과 섭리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다. 이것을 늘 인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모호한 거예요. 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세상과 구분이 안 갑니다. 이 시대에 이스라엘 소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답게 그 정체성을 바르게 유지하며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속한 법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늘 모호한 거예요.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 늘 모호합니다.
이것을 분명히 기억을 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나는 이스라엘이다. 이것을 깨닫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여러분 세상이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습니다. 원칙적으로 세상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대하게 되면은 그 함부로 대하는 것에 대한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게 사실은 이스라엘, 그게 사실은 이스라엘입니다. 그 내용들을 여러분 우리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곳곳에 기록하시고 또 계시하여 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역사 속에서 또 이스라엘을 함부로 대했던 많은 어떤 역사적인 환경들, 사실은 여러분 큰 재앙이 있었습니다. 그 당대에든 아니면 그 이후에든 간에 항시 큰 재앙이 따랐어요. 이스라엘을 함부로 대했던 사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시키셨을 당시에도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 애굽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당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때 단지 그냥 뭐 그 왕과 신하와 어떤 술사와 어? 이런 어떤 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만 재앙을 내렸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섬기고 있는 그 시대의 정신, 그리고 그들이 섬기고 있던 그 신들, 그 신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크게 벌을 하셨습니다. 그들에게까지도 재앙을 내리셨단 말이에요. 가만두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 신들까지도, 그들이 섬기는 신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온 피조세계의 신들이라고 자처하는 수많은 영들이 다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그 이름 앞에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도 여러분 그 말씀을 명확히 기록하잖아요. 오늘 사 절 말씀 보세요. 애굽인은, 애굽, 애굽인은 시작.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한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는 그 여정의 시작점, 그 출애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여정, 그 노정을 시작한다는 것 자체, 그 첫 발걸음을 떼는 게 여러분 그렇게 어렵단 말이에요, 사실은. 이 시대에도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목격하고 있죠. 목도하고 있죠. 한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을 섬기기까지 그 첫 발을 내딛는 그 시작까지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 과정들을 자세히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기까지, 그냥 출애굽, 애굽에서 벗어나는 것까지, 요 그냥 걸음 하나 뛰기까지, 열 가지 재앙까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가 항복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냔 말이죠. 얼마나 많은 강팍한 환경이 있었냔 말이죠. 이렇게 말씀을 우리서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이 마지막 열 번째 재앙, 그 장자들이 다 죽어나가는, 모든 가축들까지도 그 첫 번째 난 것들까지 다 죽어나가는 그러한 환경이 되어서야 비로소 바로가 항복을 했다, 손을 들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 재앙이 이제 유월절 사건이죠. 그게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보호하심을 받고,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이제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제 출애굽을 드디어 하게 되는데 그 여정길을 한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출애굽하는 첫 출발지가 뭐라고 쓰여 있냐면은 여러분 람셋이다. 람셋. 그 첫 출발지가 람셋에서 출발을 하게 되었다. 이게 삼 절 말씀에 이제 그 출발점이 나오죠. 그들이 열째 달 열다섯째 날에 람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여러분, 이 람셋이라는 곳은 이제 그 당시 이집트의 이 나일강 하구 쪽에 있었던 이 도시였어요. 이 굉장히 이 당시에 그 이 람셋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 아니? 그 혼잡스러운 도시다. 이제 이렇게 그 의미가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혼잡스러운 것, 혼란한 어떤 이러한 의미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무질서하고 아주 혼란스러운, 혼잡스러운 어떤 이러한 것이 그 의미에 있단 말이죠. 이스라엘이 처음 출발한 곳이 바로 이 람셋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고 하니, 이스라엘의 합류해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첫 출발점에서 이 애굽, 출애굽한다는 의미는 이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곳에서 그 첫 발걸음을 뗀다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벗어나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걷기로 시작을 하는 곳. 그것이 이제 람셋을 처음 그 출발점을 떠나게 된다는 의미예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첫 출발점이 바로 람셋이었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알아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 이스라엘 거룩한 이 이스라엘 총회 구성원이 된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어떤 일은 태어나면서부터 그 총회 구성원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이들도 있겠지만, 어떤 이들은 그 총회 구성원이 되기까지, 그 출애굽하는 그 발걸음을 떼기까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 과정과 여정 속에 놓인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있단 말이에요.
일단 출애굽을 했으면 우리가 그 여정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 애굽의 법을 따라서 그 애굽의 정신과 애굽의 신들이 지시하는, 애굽의 신들이 원하는 어떤 그러한 것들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법, 하늘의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오직 그 인도하심을 바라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정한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율법. 율법이 여러분 보십시오. 굉장히 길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 내용들이 나와 있고. 하나님께서 따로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은 이 율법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지키는 법입니다. 이방인들이 지키는 법이 아니에요. 율법을 주신 것은 너희들은 이제 이 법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거야. 이 법은 하늘에서 특별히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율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법이에요. 세상의 법을 따라서 너희들은 살 것이 아니고 내가 주는 법을 따라서 너희는 이제부터 살아가야 돼. 그것이 이제 율법의 의미다. 율법의 의미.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한 이후에 그들의 이제 그 여정길을 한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정길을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자꾸 그래서 이 오세 오경을 자주 여러분에게 강론하고 하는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지만은 이 여정, 여정을 이렇게 가는 것을 보면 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우리가 정말 잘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 과정들. 이스라엘의 마음도 아주 원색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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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경 가운데 있어요. 어? 출애굽기, 민수기 특별히. 그 여정길을 가는데 여러분 가나안에 가기까지 이스라엘이 하, 여기 돌아가는 것도 싫고 내가 막 어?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근데 가고자 하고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들의 뜻대로 된 적이 없단 말이죠. 그 여정길이 여러분. 결국에는 결국에는 내가 싫든지 좋든지 간에 내가 이스라엘이 걸어가는 여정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었다는 게 결국은 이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서 어떠한 생각이 나를, 나를 사로잡아서 내가 어떠한 것들을 계획하고 결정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할렐루야. 이스라엘은 그렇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걷는 여정길은, 그 노정은 우리가 나이가 더 이 땅에 나그네의 연수가 지날수록 깨달아 갈 수밖에 없는 것은 결국은 근데 그것이 안전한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도 결정하고 싶고 저렇게도 결정하고 이리도 튀어나가 보고 저리도 튀어나가 보겠지만은 결국은 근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 인도하심 때문에 내가 안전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보다 더 안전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께 이 말씀 드리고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걷는 여정길이 아직도 저마다 많이 남고 조금 덜 남았고 하겠지만은 너무 불필요하게 걱정하거나 고민할 필요는 없다. 할렐루야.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어떤 이 특권입니다. 이스라엘. 내가 이스라엘의 구성원이 되었다는 것. 염려하지 말란 말이에요. 염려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그 여정길을 한번 쭉 보십시오, 여러분. 또 오늘 오 절, 오 절 말씀 이하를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처음 람셋을 떠나서 그 여정길에 이제 숙곳에 진을 치고 또 에담을 지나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이제 이러, 이러한 광야의 여정길에서 지치고 목도 마르고 이제 그랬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보았지만 마라에 진을 치게 돼요. 마라. 이 마라에 도착했는데 목이 마르고 피, 피곤하고 지쳤는데 먹을 물이 없어요. 여러분 시원한 물이 없고 써서 그 물은 먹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써서. 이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이 마라라는 곳은 이 바닷가 쪽이랑 가까워가지고 물들이 이제 소금에 다 오염이 돼가지고 소금물 때문에 써서 어? 아주 그 시원한 어떤 이 민물처럼 먹을 수가 없었다. 이제 어떤 이런 역사적 추측도 있는데 그 물은 써서 먹을 수가 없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 여정 이 노정길의 지명 지명 하나를 사실은 다 언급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서 벌어진 사건들도 다 기록하신 이유가 있단 말이죠. 이게 마라라는 곳에 지치고 힘들고 여기 여기를 지나서 힘들고 마라에 도착 이제 너무너무 갈증도 심하고 피곤하고 지쳤는데 우리의 여정길에 근데 어쩔 수 없이 진을 쳐야 되는 곳이 있어요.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고 여기 잠시 머물러서 있어야 될 곳, 그 진을 쳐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야영지를 꾸리고 우리들 환경 가운데 어쩔 수 없이 머물러 진을 쳐야 되는 곳도 있단 말이죠. 이스라엘의 여정길 가운데 내가 꼭 원하는 시원한 어떤 물가와 숲이 아니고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서 이 진을 펼쳐야 되는 그러한 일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 때문에 목이 마르고 때때로 절망할 수도 있고 피곤에 지칠 수도 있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고 또 함께 행진하시는 중이다. 할렐루야. 그 피곤하고 지친 가운데서 그 마라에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달고 시원한 물을 또 허락하시기도 하시고, 그러한 형편이 아니고 그러한 환경이 아님에도 하나님께서 충분히 시원하고 달게 마실 수 있는 물을 주실 수도 있단 말이죠. 우리가 성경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마라에서 일어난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구 절 말씀을 보면 다음 도착한 곳이 바로 엘림입니다. 엘림. 이스라엘이 그 여정 여정을 보세요, 여러분. 그 바로의 막 군대가 열 가지 재앙이 끝나고도 어? 마지막까지 항복해놓고도 그걸 못 견뎌서, 분노를 못 견뎌서 쫓아가서 다 죽여버리자 해가지고 그 막 병거를 이끌고 홍해가 갈라지기 전까지 뒤쫓아오잖아요, 여러분. 그 두려움, 공포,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거기를 바삐 지나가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지나갔더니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마라에서 잠시 쉬었지만은 얼마나 또 피곤했겠습니까? 또 여정길을 또 지나가야 되고, 하나님께서 다음에 이제 머물게 하시고 엘림인데, 음? 어느 정도의 이제 여정에서 한숨 돌리고 그 인생을 한번 돌아보고 자신이 걸어왔던 그 노정, 여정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셔서 여기까지 오기까지 한번쯤 돌아올 수 있는, 그래서 그 엘림이란 곳이 여러분 그 어? 종려나무 숲으로 이루어진 곳, 그냥 오아시스란 말이죠. 오아시스. 거기서 충분하게. 그러니까 인생의 여정을 이스라엘이 걷는 동안 때때로 너무 힘들고 갈증나고 적막하고 고통스럽고 그럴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마라에서 좀 달고 시원한 물을 또 저렇게 들이키게 하셔서 한숨 돌리게도 하시고, 또 엘림을 한번 허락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원한 물을 마시고 잠시 또 평안, 하나님께서 주신 때지만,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그 잠깐의 때지만 그 때만큼은 충분하게 평안과 기쁨과 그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시기도 주신다는 거죠. 그 여정의 모든 것이 엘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것은 그 여정의 피곤함과 지침과 갈증과 이런 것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이 더 크게 느껴지고 더 크게 그 은혜를 만끽하게 되고, 할렐루야. 사람이란 게 속성이 그렇단 말이죠. 속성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만 그 여정을 마칠 수가 있는 존재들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렇게 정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이스라엘의 총회 구성원이 되었다는 것은 광야의 여정길을 총회 구성원으로 열두 지파에 섞여서 그렇게 걸어가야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정해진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마음먹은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때때로 그래서 그 걸어가다 보면은 지치고 목말라서 그래서는 안 되지만 때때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도 생길 수가 있고 탄식할 때도 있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사실은 애틋하게 바라보시고 계신다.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엘림에서 재충전을 하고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제 홍해가를 지나서 신광야에 들어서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이제 이 광야의 여정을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 여정길에서 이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의 이 선조들이 걸어갔던 그 길들. 이 신광야에 들어서기까지 그 전에 이미 이제 애굽에서 이리저리 막 그냥 챙겨왔던 모든 음식들은 다 바닥이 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 신광야에 들어서는 것은 이 이스라엘 여정 그 노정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모든 것들이 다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제. 이제 다시 되돌아갈 수도 없고 걸어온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앞으로 나아가면 절대적으로 이제 하나님 은혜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돌아갈 수도 없다니까 이제 출애굽하기 이전으로 돌아갈 수도 없어요, 이제. 그런데 여러분, 이 신광야에 이제 들어섰는데 사람이 이제 그 먹고 살기가 퍽퍽해지고 어? 하면은 자꾸 옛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옛날 생각. 아, 옛날엔 그래도 어떤 노예 같은 생활이고 아주 짐승 같은 어떤 어? 그런 생활이었지만 그래도 거기서는 먹을 거 걱정은 안 했잖아. 어? 때때로 뭐 고기도 어떻게 어떻게 융통해가지고 어떻게 먹기도 하고. 그 이스라엘이 제일 그리워했던 음식이 바로 이 신광야에 들어섰는데 여러분, 다 떨어지니까 제일 먼저 사람들이 막 애간장 끓게 했던 음식이 바로 고기였습니다. 고기. 하나님께서 이때 어떠한 은혜를 베푸시냐면 그때 바로 메추라기 떼를 하나님께서 먹이신 거예요. 아예 코 속, 코에서까지 그냥 고기가 아주 그냥 내려올 때까지 그냥 하나님께서 아예 한번 먹고 토할 만큼 먹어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놀라운 것은 이제 이 신광야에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모든 자신 인간적으로 준비해왔던 애굽에서 뭘 들고 나왔던 뭐든 다, 다, 다 끊어졌어요. 다 먹고 이제 다 축나고 다 하나도 없어요. 이때 이제 놀라운 것은 신광야에서부터 이 가나안에 도착하기까지, 가나안 길갈 땅에 도착하기까지 만나가 내립니다. 바로 이때부터였어요. 신광야에 들어서면서부터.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도착할 때까지 만나가 끊어지는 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절대 없었습니다. 도착할 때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도착할 때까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시는 것은 왜 그런 거 하니? 그들의 발걸음과 여정이 가나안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공급하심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음식이 부족해서 죽어나갈 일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기 때문에 죽어나갈 수는 있겠지만 육신의 어떤 필요한 어떤 공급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어? 지정하신 그 가나안을 향하는 여정 가운데 떨어질 일은 없었단 말이죠. 이스라엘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분명히 우리가 마음을 먹고 우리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가나안을 계속 바라보고 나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분께서 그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만 바라보고 이것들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여정을 마치기까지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로다.
아멘.
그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가나안 땅을 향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광야의 여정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지칠 때도 있을 거예요. 또 때때로 내가 원치 않는 환경 속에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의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한 때에도 역시나 그 마라에서 달고 시원한 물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또 엘림에서 하나님께서 잠시 동안 허락하신 그 기간 가운데 머물게 하시면서 그 시원한 그늘 속에서 충분한 그 샘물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경험하게 하실 것이고, 가나안 길갈 땅에 도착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만나를 지속적으로 공급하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가나안에 도착하기까지 우리의 여정길은 정말로 안전한 여행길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 확증하시고 인을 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길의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더욱 힘을 주시고 힘있게 우리의 여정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 베푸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